자, 148페이지 기본서 보시면요. 여기에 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첨부 서면 중에서 신청인의 주소를 증명하는 정보를 원래는 새로 등기 명의인이 되는 등기 권리자가 내야 되는 건데, 요 쌍괄호 2번에 어떻게 나왔을 거냐면, 원래는 쌍괄호 1번에 등기 권리자가 내는데 등기 의무자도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땐 등기 의무자도 주소 증명 정보를 내야 된다고 했죠. 근데 여기에 하나가 더 추가가 됐어. 누가 추가가 됐냐면 봐봐요. 자, 요거랑 요거랑 어떻게 다르냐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또는 등기 의무자의 동일성 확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등기 의무자도 주소를 증명하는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이건 뭐예요? 그렇죠. 요거는 그대로 여기 온 거야. 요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등기 의무자가 내야 되는 것 똑같은데 동일한 게 등기 의무자의 동일성 확인이 필요한 경우에는 이때도 주소 증명 정보를 내야 된다. 이건 무슨 얘기일까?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거예요. 여기 등기 의무자가 등기를 신청하러 갔는데 여기 등기에 보면은 여기에 등기 의무자의 이름, 성명하고 그 다음에 주소하고 주민등록 번호가 나오잖아요. 주민등록 번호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이 등기 의무자의 주민등록 번호는 같아. 같은데 주소가 지금 얘가 현재 주소하고 등기에 나온 주소하고 서로 일치가 안 한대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렇지. 이 부동산 사놓고 등기 의무자가 딴 데로 이사 간 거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주민등록번호하고 이름은 같은데 주소가 다르면 동일성이 의심이 되잖아요. 이럴 때는 뭐도 내라고, 등기 의무자도 내라는 얘기입니다. 둘 중에 어느 게 더 중요해? 이게 훨씬 중요해요. 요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할 때 등기 의무자 내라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요거. 자, 그래서 등기 의무자가 내는 경우에는 동일성 확인이 필요할 때, 우리 법조문에 정확하게 어떻게 나오냐면 등기 의무자의 등기부상의 주소와 달라서 동일성이 필요한 경우에는 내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야, 이사 간 경우, 부동산 사놓고 이사 간 경우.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바꾸잖아요. 요 기본서를 바꾸면 여러분들이 요 2번을 이렇게 붙이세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 또는 등기 의무자의 동일성 확인이 필요하다. 왜? 왜냐면 현재 주소와 등기에 나와 있는 주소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왜? 등기 의무자가 이사 갔나 봐. 이사를. 그죠? 경우에는 등기 의무자도 주소 증명하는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라고 개정이 됐지만 아무튼 이게 훨씬 중요하긴 합니다. 근데 올해 개정이 됐으니까 이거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또 여기에서 첨부 정보에서 뭐가 바뀌었냐면 바뀐 게 아니라 이거는 새로 신설된 조항인데, 인감증명 있죠. 인감증명. 요 7번에 요 5번인데 이거는 어디쯤 나오냐면 기본서 150페이지에 사실 딱 4번까지 나오고 요 다음엔 이 내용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곧바로 4번에서 이렇게 8번으로 이어진데 여기 여백이 없죠. 그러면 그럼 여러분들이 그냥 요거는 그냥 프린트 하셔가지고 거기 그냥 좀 끼워 놓으세요. 중간에. 자, 그럼 요 내용은 되게 간단합니다. 뭐냐면 인감증명 뭐 내야 되는지 무지하게 많잖아요. 그죠? 인감증명 내용이 쭉 있는데 인감증명 제도가 사실 너무 불편해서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나 전자 본인 서명 확인서 이름을 좀 알아놔야겠죠. 그죠? 요거를 제출을 하면 요거 아니면 요걸 제출하면 인감증명 안 내도 된대요. 자, 읽어볼게요. 인감증명을 제출해야 하는 자는 인감증명을 제출하는 대신 신청서 등에 서명을 한 다음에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를 제출하거나 전자 본인 서명 확인서에 발급증을 제출할 수 있다. 이게 근데 지금 막 만들어진 게 아니라 예전부터 시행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어떻게 성문화된 거일 뿐이에요. 법조문에 그냥 이걸 실어놨어요. 그래서 인감증명 대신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 전자 본인 서명 확인서 둘 중에 하나를 내면 되더라. 딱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됩니다.